일 학년 최고인데 안녕하세요. 와, 우리 친구들 오늘 엄청 많이 왔다. 자, 오늘 말씀 어떤 말씀인지 한번 보자. 오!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얘들아, 여기 조그만 친구 보여? 누구야? 뭘 이렇게 던지고 있고, 어, 돌! 여기 아저씨는 어, 어! 하고 있고. 맞아, 맞아. 다윗인 것 같아. 오늘 제목 한번 보자. 언제나 내 곁에. 언제나 내 옆에. 우리 친구들 언제나 내 옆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 하나님. 하나님 있었으면 좋겠어. 또 언제나 내 옆에 뭐 있었으면 좋겠어? 예수님. 와, 최고다. 오늘 어떤 말씀인지 한번 보자. 다윗이 나오나 봐. 이게 뭐야? 엥? 돌? 상자, 상자인데 뭘로 만들었어? 나무로 만든 상자. 자, 나무 상자를 성경에서는 궤라고 말하네. 여러분 이 글씨 읽기 조금 어렵다, 그치? 궤. 같이 해보자. 궤. 한 번 더. 궤. 아, 그래서 성경에서 궤라는 말, 언약궤, 법궤, 궤 이렇게 나오면 아, 나무 상자라는 말이구나 이렇게 알면 돼. 오늘 말씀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색깔 있는 글씨 우리 친구들 까만 글씨, 조그만 글씨는 전사님 읽을게. 시작! 이 를 옮겨 으로 드리지 못하고 그 대신 의 으로 가니라. 전사님 다시 읽을게. 다윗이, 어 아까 이거 빵 던진 다윗 있지? 그때 다윗은 소년, 어린이 다윗이었는데 지금은 다윗이 쑥 커서 뭐가 됐을까? 어른 뭐가 됐을까? 한 글자. 왕, 정답. 왕이 됐어. 이 다윗이 우리가 아까 배웠는데 궤가 뭐였지? 어, 나무 상자. 나무 상자를 옮겨서 다윗이 살고 있는 다윗 성으로 가져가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하는 일이 생기고 어떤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보관하게 됐어. 음, 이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기 있어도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전도사님 보기에 괜찮은 것 같은데 다윗은 안 돼, 안 돼. 다윗 성으로 우리 집으로 꼭 가져가야 돼. 이런 마음이 엄청 컸어. 자, 왜 그랬냐면 네. 자, 같이 읽어볼게. 시작! 이 가서 여호와의 를 메고 아유, 하여튼간에 내가 이 상자를 꼭 가져가야지. 이거 우리 집에 꼭 가져가야지 해서 오랫동안 고민하고 오랫동안 준비해서 아, 이 상자는 뭐가 들었길래 얘들아. 이 상자를 꼭 가져가야지 하면서 가는데, 자, 여기 있는 다른 백성들도 다 춤추고 여기 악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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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 들고 노래하고 다 웃고 있다, 그치? 그런데 다른 사람보다 제일 기뻐하고 있는 사람 누구야? 맞아, 다윗이 제일 기뻐하면서 뭐 하고 있어? 이렇게 돼 있는 손이 뭐 하고 있는 거야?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춤추고 있는 거야. 춤을 막 추고 있네. 여러분, 춤은 슬플 때 추는 거야? 기쁠 때 추는 거야? 진짜 기쁜가 봐. 얘들아, 이 상자 안에 도대체 뭐가 들었을 때 이렇게 기뻐가지고 사람들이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이러고 있을까? 자, 이 나무 상자 안에는 이게 들어있었어. 이게 뭐야? 이 친구는 과자맨이 이따 과자 주세요. 자, 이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오는데, 아이고 아이고 십계명 뭐야, 십계명 벌써 머리가 아플. 우리가 오후에 배운 적이 있어. 모세라는 사람, 오늘 오후에 또 나와. 이거 잘 기억해놔. 얘들아, 오후 예배 몇 시야? 오후 예배 몇 시야? 한 시 오십 분, 한 시 오십 분에 여기를 또 와야 돼. 자, 이 모세의 십계명 두 돌판이라는 게 있는데, 아이고 지금 몰라도 돼, 지금 몰라도 돼. 이건 뭐냐면 우리 친구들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경책 있죠? 내 앞에 지금 성경책 있지? 이 책이 옛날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돼. 옛날에 이런 성경책이 있었는데, 하나님 말씀이 있었는데 이게 너무 중요하니까 어디다 보관해놨을까? 그렇지. 나무 상자 또 한 글자로 뭐였어? 궤에다가 넣어놓은 거야. 아니 그러면 아까는 이 상자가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여기 하나님 말씀 성경책 들어있다고 하니까 이거 엄청 소중한 상자야 아니야? 이거 엄청 소중한 상자였는데 아까 어디 있었어? 오씨 아저씨네 집에 그냥 대충 있었단 말이야. 아니 그래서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다윗 왕의 성으로 가져가야겠어? 하면서 가져가게 되니까 다윗이 기분이 좋아 나빠? 여러분 성경책 가지니까 좋아 나빠? 그냥 그래? 다윗은 너무너무 기뻤대. 여기 언약궤라고 나오는 건 성경 말씀이랑 똑같아. 아니 그런데 이거 뭐야? 다윗 뒤에 어떤 아가씨가 있는데 표정이 좋아 나빠? 아까 다윗이 신나게 춤을 추면서 노래하면서 막 들어왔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왕의 모습은 어때? 딱 손이 앞으로 안 가고 뒤로 가. 음, 얘들아 이리 와봐라 이렇게 하는 거 왕이잖아, 그치? 옛날에도 다 이렇게 음, 하면서 천천히 걸어다니고, 왕은 이렇게 좀 멋있는 모습으로 조용한 모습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왕이 신나가지고 맨 앞에서 막 춤을 췄어. 와, 언약궤가 우리 집에 들어온다. 그 안에 말씀이 들어있는데 하면서 되게 좋아했단 말이야. 그거를 보고 다윗 왕의 누굴까? 아들 땡 누굴까? 딸, 딸 땡 누굴까? 엄마 땡! 다윗 왕의 누굴까? 부인이야. 삼 학년 괜히 삼 학년이 아니야. 지금 다 맞추고 있어. 다윗 왕의 아내인 미갈이라는 여자가 잘했다고 하는 것 같아, 못했다고 하는 것 같아? 시작! 네, 더 크게 시작! 가 성으로 들어올 때 으로 보다가 이 것을 보고 여겼더라. 언약궤가 성으로 드디어 들어와서 다윗이 아이고 너무 좋아 하면서 춤추면서 막 옷도 막, 으, 막 이렇게 되고 신발도 막 날아가는 모습을 보고 미갈이, 자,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이거 나르는 사람들이랑 전부 다 언약궤 상자 옆에 다 모여서 막 춤추고 있었던 거 봤지 얘들아. 그런데 미갈은 밖에 거리에 나오지 않고 어디로 보고? 창문으로 방 안에서 보면서 아이고 저것들 뭐 저러고 있어. 뭐 저렇게 호들갑이야. 성경책이야. 뭐 아무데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있었어. 창문 안에서 보고다가 다윗이 춤추는 것을 보고 업신여겼다는 거는 나는 높고 저 사람은 낮다고 보는 거야. 아이고 저 사람 저 뭐 하는 거야. 추접스럽게. 이렇게 했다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이 성경책을 가지고 학교나 학원이나 어쩌면 집에서 만약에 엄마 아빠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은 집에서 성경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열어보면은 친구들아, 우리는 성경책이 소중한 거 맞지? 맞지? 그런데 교회 안 다니고 나중에 예수님 믿을 거지만 지금은 예수님 잘 모르는 친구들은 야 그게 뭐야? 막 글씨도 코딱지만한 거 이거 무슨 책이야? 야 너 뭐 그런 거 학교까지 가져와서 보냐? 그러면서 업신, 나는 높고 저 사람은 낮아. 어? 뭐 이상한 행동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얘들아. 이해됐어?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거든. 선생님들이 성경책 가지고 회사에 가고 학교에 가잖아? 그래서 거기서 쉬는 시간에 성경책 말씀 보고 아침에 출근해서 말씀 보잖아? 그럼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이고 김 과장님 여기까지 와서 뭐 교회 다닌다고 티내. 야 너 뭐 여기까지 학교까지 와서 뭐 교회 다닌다고 티내고 있냐? 너 뭐 교회 미친 거 아니야? 하면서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다고? 업신여길 수도 있다고. 그거랑 상관 있다 없다? 상관없다. 우리 다윗이 춤춘 거 기억해보자. 다윗은 그래도 너무 좋아서 미갈이 그렇게 비웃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으아 신난다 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딱 이 말을 했는데 마지막 말씀이니까 잘 읽어보자. 그날에 이 여호와께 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그의 곧 천대에 명령하신 을 영원히 할지어다. 아하, 이 사람들 같이 날라가지고 이제 멋지게 딱 놨거든. 야, 우리 이제 왕궁에 여호와 말씀 들어왔어. 하나님 말씀 들어왔어 하면서 얘들아 이제 봐봐 하면서 왕이 얘기하는 거야. 이건 너무 감사한 일이야. 왜냐면 우리한테 평생 동안 지키고 우리 아들 손주까지 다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명령이 바로 이 말씀에 들어있거든. 그런데 그 명령은 야 가서 물 떠와, 야 가서 책 가져와, 야 빨래해 이렇게 하는 명령이 아니고 언약이라는 말 보여 얘들아? 언약이 뭔 줄 알아?
그래, 약속이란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렇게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는 약속이 어느 책에 들어있다고? 어느 책에 들어있다고? 그럼 성경책이 소중해 안 소중해? 소중해 안 소중해? 아, 소중해. 그럼 다른 사람들이 야, 너 이게 뭐라고 믿냐? 야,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뭘 믿냐? 이렇게 하는 거랑 상관 있다 없다? 상관없어. 상관없고 성경책은 무조건 엄청 소중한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장씩 성경 여섯 장, 일곱 장 읽어온 친구 손 들어보세요. 선생님이랑 약속한 거 지키는. 우리 선생님들도 손 들어주세요. 우와, 엄청나. 오늘부터 스티커 붙이는 거 알고 있는 사람. 오늘부터 스티커 붙이는 거 잘했어. 진짜 잘했어. 성가대 찬양이 괜히 은혜로운 게 아니야. 지금 보니까 성가대 친구들이 엄청 손 들어서 자, 손 내려주세요. 너무 잘했어요. 오늘부터 저 밖에 스티커 붙이는 거지. 말씀 하루에 몇 장? 하루에 몇 장? 한 장. 하루에 몇 장? 한 장 읽은 친구는 스티커 한 장 붙이는데 우리가 삼월달, 지금 몇 월달이야? 지금 일월달이지. 우리 삼월달에 자기 학년에서 제일 많이 읽은 친구, 또 전체에서 제일 많이 읽은 반, 전체에서 제일 많이 읽은 선생님 상 줄 거야. 그런데 전도사님이 뭐 줄지 지금 엄청 고민하고 있거든? 우리 친구들 뭐 받고 싶은지 나중에 전도사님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얘기해줘. 트로피? 트로피 주면 되겠어? <laughs> 뭐 주면 좋을까 너무 고민돼. 전자제품 쪽으로 얘기해줘. 자, 오늘 말씀 좀 기억해보자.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언제나 내 옆에였거든. 아까 제목이. 언제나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건 뭘까, 얘들아? 어, 너무 작아 잘 안 들려. 언제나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건 뭘까? 언제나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거는? 다시, 언제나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거는? 성경! 성경책 내 옆에 있는지 빨리 봐봐, 지금. 내 옆에 있어? 어, 내 앞에 있어. 내 옆에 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자, 성경 한 장 내 키 한 뼘이라고 전사님 이름 붙여봤거든? 내가 성경을 한 장 읽을 때마다 한 뼘은 이만큼이야, 얘들아. 내 키가 한 뼘씩 자란다고 생각해. 알았지? 우리 마음의 키가 이만큼씩 자랄 거야. 이거 삼 개월에 한 번씩 전도사님 멋진 상품 주는 거, 이거 전도사님 돈으로 사주는 거야. 알고 있었어? 엄청나지? 이제 와서 뭘이야. <laughs> 성경 한 장씩 읽으면 삼월 마지막 주일에 멋진 상품 받는 거야. 알았지? 자, 우리 말씀 따라 기도해보자. 기도 어떻게 하는 거더라?
오, 너무 멋져. 손도 모였고, 그 다음에 눈을 어떻게 해야 돼? 눈 멋지게 감았어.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그러면 누구와 친구들이랑 같이 장난치는 시간이 아니고, 전도사님 쳐다보고 있는 시간이 아니고, 전도사님한테 윙크 자꾸 해주지 말고, 음, 눈 꼭 감고. 잘했어. 이렇게 하면 우리가 백 명이 같이 있어도 맞아, 하나님이랑 단둘이 있는 거야. 자, 전도사님 말씀 따라하고 마지막에 아멘하자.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지요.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약속이지요. 그 말씀을, 그 명령을, 그 약속을 성경책에 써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도 다윗처럼 성경책을 소중히 여기는 어린이가 될게요. 매일 성경 한 장 꼭 읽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내가.